사실 제가 전공이 한국학이라서 앞으로 어떤 분야에서 더 집중적으로 배우고 나갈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 대외 활동을 통해 또 한 번 또 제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인턴 생활도 하면서 이 업무가 정말 나의 적성에 맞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석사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출신 포티마입니다. 저는 지금 대학원에서 한국학 협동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에 글로벌 창업 프로그램 참여를 했었고 지금 시지바이오 의료기기팀에서 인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대외 활동하면서 의료기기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을 배웠었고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도 배우고 그랬는데 지금 인턴 생활하면서 그때 배웠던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창업 프로그램 대외 활동에 참여하면서 우선 제 마인드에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실천하고 더 도전하고자 하는 마인드가 더 뚜렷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팀 활동을 하면서 그런 책임감이 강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내 진로에 대한 생각도 정리된 것 같습니다. 장학금 받는 혜택을 넘어서 기업에서 인턴 생활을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됐는데요. 시지바이오에서 활동을 하면서 제가 배우고 싶었던 의학 분야에서 그리고 의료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대학생활 하면서도 여러 가지 대외 활동들을 많이 해봤었는데 이번 글로벌 창업 프로그램의 차이점은 취업하기 전에 어떤 것들을 미리미리 알아야 하는지, 그리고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뭔지, 또한 기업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지식들이 어떤 건지 알 수 있게 돼서 되게 유익하고 좋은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